동생이 동생이 너무 까불고 밤에서 안 되겠어요. 동생 한 번 더 옥상에 가둬버리겠습니다.
신발! 오빠 신발!
일 분 줄여줬어. 꺼내. 아, 그럼 안 꺼내.
하수가 어디 있다는 거야? 있다는 거야? 어딨어? 하수가 이런 데 가졌어요. 근데 은근 좋아요. <laughs> 예전에도 갔었는데. 카메라 어떻게 돌리니? 이렇게 하면 되는 거니? 아이고, 그래서 하룻밤을 지내요. 아! 한 시간 동안 있기. 아, 한 시간 동안, 아, 오십구 분 동안 있어요. 어, 오십구 분이지?
어, 오십구 분 남았어.
아니야, 오십구 분 남았지 않아. 오십 분 남았어. 구 분 지났어. 이렇게 신문지가 있어서 좋아요.
난 좀 안에서 좀 세윤이가 놀고 있는 거 좀 구경해야겠다.
그냥 추우면 이렇게 신문지로 이불을 볼 수 있거든요. 이상해요. <laughs> 이거를 모자를 해볼게요. 자, 저의 제로투 춤을 보시죠. 저의 제로투 춤을 보시죠.
고 돗자리 깔고 해. 엄마 때문에 어쩔 수 없지. 너 고프로 카메라 좀 잘 좀 세팅해놔 이렇게. 아니, 앞에다가 좀 앞에다가. 너
아.
어디가 어디?